안에 들어가야겠네. 안에 들어가가지고 이쪽을 작업해야겠다.
오, 요령이 좀 늘었어.
얘네들이 좀 빨리 내려가다 보니까 봐봐, 벌써 다 내려와 버려. 그러면 이걸 더 충전해야 더 빨리 내려가나. 이것도 봐.
이건 여기다 엄마가 이쪽에다 놔줄게.
쏟아질 수 있어요. 주의하세요. 오, 그렇지, 그렇지. 이 정도는 내려가 줘야 돼. 야, 너. 야, 너 어떻게 버틴 거야, 너? 오랜 자세로 어떻게 버틴 거야? 엄마, 잠시 일시정지해봐.
응?
먼저 헹궈야겠어.
아이고, 시원하게 젖겠다, 우리 강혁이도.
목욕 걱정 끝나겠다.
<laughs> 어떤 녀석이 가장 골치야, 강혁아? 그 중에서 어떤 녀석이 가장 말을 안 들어?
뭐라고? 이 녀석이 지금 제일 스티커 중에 제일 떼질 것 같은 기호 1번인데 스티커들은 이런 팬들보다 꽤 잘 버텨.
어, 어. 음,
꽤 잘 버텨.
음.
꽤 잘 버텨가지고.
저쪽 스티커는 좀 될 것 같은데?
맞아.
당겨질 것 같은데?
될 듯 말 듯해. 소리로 문지르면 된다? 봐봐. 일시정지.
음,
다시 재생. 소리로 한번 문지러 봐야겠다. 봐봐. 문지러진다. 문지러져.
음. 쓱쓱 싹싹.
쓱.
아빠한테 보여줘야지. 우리 아들이 이렇게 칠판 청소를 했다고.
유튜브에도 올려줘. 아빠한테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응, 유튜브는 네가 알아서 올려. 왜 유튜브에 올려? 뭐라고 할까, 이거 제목을.
칠판 청소하는 기차 덕후. 계속해.
오늘 용돈 얼마 줄까, 강혁아? 용돈 줘야겠다, 야. 이 정도 청소했으면.
엄마, 그리고 여러 번
어.
영상을 하나로 다 올릴 거야? 여러 개 올릴 거야?
이제 3분 됐으니까 끊을게. 너무 길어지면 안 봐, 사람들이.
응, 안 봐?
음.
그럼 다시 출발.